제가 이 안 맞는 음식들을 끊고 나서부터 코 옆쪽으로 좁쌀이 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광도 그리고 쫀쫀함도 더 좋았어요. 썼던 날과 안 썼던 날에 메이크업 먹는 게 너무 다르더라고요. 아무리 내가 운동을 했는데도 내 체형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그거는 이것 때문일 거예요. 십 분 타이머를 해놓고요. 핸드폰을 보는 대신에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동안보다 저속노화가 키워드죠? 저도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이 루틴은 진짜 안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진짜로 매일 실천하는 저속노화 습관들 공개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기상 직후 물 마시기. 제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거는 물 한 컵 마시기. 오백 밀리리터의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는 거예요. 우리가 자는 동안에 아무것도 먹지도 않고 또 마시지도 않기 때문에 몸은 일종의 가벼운 탈수 상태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첫 물은 단순히 목을 축이는 게 아니라요, 밤새 쌓인 노폐물과 독소들을 깨워서 배출시키는 스위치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이 물 한 잔만으로도 장이 움직이고 또 피부 혈색이 달라지는 거예요. 특히 저는 물을 마시고 한 십 분 뒤쯤에는요, 자연스럽게 화장실도 가고 피부도 전날보다 덜 붓게 되고요, 더 맑아 보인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게 다 수분이 혈액과 림프 순환을 도와서 노폐물이 빠르게 빠져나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물은 피부 탄력의 기본인데요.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써도 속건조가 해결되지 않으면 메이크업이 들뜨고 탄력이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기상 직후 이 물 마시는 루틴을 내 몸을 정리하고 오늘을 정리하는 의식 같은 시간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몸에 안 맞는 음식물을 과감하게 끊기. 제가 예전에는 그냥 건강한 음식, 저칼로리 음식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건강식을 먹어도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배가 자주 더부룩해지고 컨디션이 뚝뚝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제가 진짜 큰 맘을 먹고 음식물 알러지 검사를 받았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평소에 제가 자주 먹던 음식들 중에서 이 몇 가지가 제 몸에 안 맞는 음식들이 있더라고요. 심지어 저는 거의 매일 계란을 먹었었거든요. 이 계란 흰자랑 노른자가, 그리고 이 밖에도 우유, 마늘, 요구르트, 다양한 음식들이 있었는데 그걸 보고 꽤 충격을 먹었는데 한번 과감하게 끊어보자 하고서는 이 식품들을 완전히 끊고 의식적으로 줄이기 시작했어요. 진짜 신기하게 그 이후로요, 코 옆쪽으로 좁쌀이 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피부 트러블도 줄고요, 붉은기도 줄어들고, 무엇보다도 하루 종일 머리가 맑고요, 컨디션이 쭉 유지가 되는 거예요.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잖아요. 누군가에게는 완전 건강식이어도 내 몸에는 자극이 될 수 있다는 점, 이번에 제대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식단을 짤 때 좋은 음식보다 나에게 맞는 음식을 선택하거든요. 그게 진짜 내 몸을 아끼는 루틴이 되더라고요. 만약 자주 붓거나 피부가 자주 예민해지거나 또 이유 없이 피곤한 날이 많다면요, 혹시 내 몸이 이건 나한테 안 맞아 라고 말하는 건 아닐까 한 번쯤 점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홈케어를 생활화하기. 제 피부를 보면 어, 타고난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실제로 지인들도 저한테 엄청 많이 물어봐요.
타고난 피부 아니냐. 근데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저는 진짜 찐 노력파예요. 워낙에 홈 케어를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쉬는 날에도 홈 케어를 하면서 힐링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홈 케어를 하면서 내 피부가 좋아진다, 내 피부를 예쁘게 만든다 생각을 하면요, 절대로 귀찮은 과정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제 홈 케어 루틴 중에서 절대로 빠지지 않는 최애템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여배우분들만 쓰는 줄 알았던 그 디바이스, 저도 드디어 써봤습니다. 톰의 엘디엠 디바이스예요. 여러분, 요거는 바로 엄지원 배우님이 데이오프 브이로그에서 보여주셨던 그 톰 엘디엠 디바이스예요. 이게 왜 핫한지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피부과 동일한 주파수를 사용하는 물방울 초음파 방식이라 자극이 거의 없이 부드럽게 케어해주는 게 핵심인데요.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붉어지는 피부, 그런 민감한 피부에는 이게 진짜 중요한데 이거는 사용할 때마다 진짜 피부가 편안해서 제가 사용을 할 때마다 놀랐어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거, 썼던 날과 안 썼던 날에 메이크업 먹는 게 너무 다르더라고요. 쓸 때부터 속부터 수분이 차오르는 느낌. 화장이 그냥 얹히는 게 아니라요, 피부에 쏙쏙 흡수되는 느낌이에요. 저희가 아기 피부일 때보다 노화가 빠르게 오는 게 바로 히알루론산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요거는요, 히알루론산을 자가 생성해준다고 해서 제가 진짜 데일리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요, 이렇게 음성으로 알려주니까 너무 좋고요.
톰 더 글로우입니다.
처음에는 일 단계로 시작해서 피부에 적응한 다음에 단계를 올려주시면 돼요. 사실 이게 자극이 크게 있는 게 아니라서 저는 삼 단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단계 조정은요, 여기에 화살표가 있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단계가 올라가요. 제가 제일 자주 사용을 하고 있는 거는 바로 이 이너 모드예요. 이 모드가 신기하게 쓰고 나면요, 미세한 주름 이런 부분에도 진짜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앰플을 충분하게 발라주셔야 돼요. 이 디바이스랑 전용 앰플인 히알루론산 spicule skin booster 앰플을 같이 써주면요, 흡수율도 좋고 디바이스랑 궁합도 딱이거든요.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다른 젤이나 앰플도 가능하지만요, 저는 확실히 이 앰플이랑 썼을 때 광도 그리고 쫀쫀함도 더 좋았어요. 먼저 앰플을 얼굴 전체에 바른 다음에요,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이동시켜주시면 돼요. 볼 안쪽에서 관자놀이 쪽으로 쓸어 올리듯이 리프팅 되듯이 방향도 신경 써서 해주시면 돼요. 얘가 총 십일 분을 사용하는데 피부 한 부위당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사용이 끝나고 나면요, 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두드려서 잔여 앰플을 흡수시켜주시면 돼요. 기기를 끄고 마무리하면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그리고 이 디바이스랑 같이 사용하면 좋은 꿀조합이 톰의 히알루론산 spicule skin booster 앰플이에요. 여러분, 이 앰플은요, 히알루론산 자가 생성을 도와주는 앰플이라서 삼십 대 이후에 꼭 챙겨야 할 수분 케어템으로 진짜 너무 좋은데요. 얘가 히알루론산과 micro spicule이 만난 앰플인데요. 보통 spicule 하면 따끔거리는 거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신기하게
바를 때는 따가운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디바이스로 할 때는 따가운 느낌이 전혀 없어요.
어, 이건 진짜 어떤 기술력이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일반적인 히알루론산이랑은 차원이 다른 느낌이랄까? 앰플을 보면요, 캡슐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캡슐 안에 칠중 히알루론산이 피부 이십 층까지 도달해서 속보습까지 꽉 잡아주면서 깊은 수분 충전 효과를 만들어주더라고요. 사용을 해주고 다음날 아침까지 광이 쫙 남아있어요. 제가 이 톰 디바이스의 활용 꿀팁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요즘에 아침마다 화장 전에 시트 마스크팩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게 팩만 떼고 끝내는 게 아니라요. 팩을 떼고 나서 그 다음에 이 톰 디바이스로 에센스 흡수까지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게 완전 루틴이 되었거든요. 오늘도 사용을 했는데 화장 먹는 것도 너무 다르고요. 살짝살짝씩 광 나는 거 보이세요? 피부가. 팩을 떼고 난 후에 삼, 사 분 정도 그렇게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굴려주면은 남은 에센스가 피부에 싹 스며들면서 메이크업도 훨씬 잘 먹고요. 피부결이 진짜 맨들맨들해져요. 기분 좋은 마무리 수준이 아니라 팩 효과를 확실히 끌어올려주는 느낌이라서 그래서 요거는 진짜 아침 루틴으로 제가 완전 정착했답니다. 그래서 늘 저의 화장대에 올려져 있는 기기 중에 하나예요. 홈케어 기기 중에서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디바이스의 무게감이거든요. 디바이스가 너무 무거우면 사용을 잘 안 하게 되잖아요. 데일리로 사용을 하는 만큼 정말 가벼워요. 무게가 백삼십칠 그램의 초경량인데 이렇게 헤드도 넓고요. 그리고 사용을 하는 내내 손목도 아프지 않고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디바이스가 얼굴 곡면에 쫙쫙 붙는 백십 도 인체공학 디자인이라서 사용을 해보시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중요한 날 전날에는 특히나 더 신경 써서 디바이스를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 피부 비밀병기 같은 존재예요. 광나는 맨얼굴과 그리고 다음날에 찰떡 메이크업 연출까지. 홈케어 루틴에 이런 디바이스 하나만 들어가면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일상생활 속 바른 자세 생활화하기. 자세 하나만 바꿔도 몸이 달라지는 거 아세요? 또 SNPE 바른 자세 척추운동 강사이기도 하고요. 저희 센터에 체형교정 하러 오시는 회원님들한테도 제가 꼭 지켜야 하는 생활 습관이라고 늘 말씀드리거든요. 아무리 내가 운동을 했는데도 내 체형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그거는 이것 때문일 거예요. 앉아있을 때 다리 꼬고 앉아있는 습관, 서 있을 때 짝다리에서 서 있는 습관, 그리고 앉아있을 때 엉덩이를 앞으로 빼고 기대서 앉아있는 분들, 그리고 똑바로 누워서 자지 않는 분들, 특히 엎드려 자시는 분들, 옆으로 누워서 자는 분들 절대 안 돼요. 그게 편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척추랑 골반이 틀어지는 진짜 지름길이거든요. 사실 이 습관들만 하지 않으셔도요, 골반이 틀어지는 일도 훨씬 줄어들고요. 그리고 체형도 균형 잡히고 얼굴 비대칭이나 부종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바른 자세가 습관이 되다 보니까 몸이 훨씬 더 편하고요. 촬영할 때도 자세가 딱 잡히니까 화면에 잡히는 모습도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몸이 기억할 때까지 의식적으로 반복해서 일상생활 속에서 바른 자세 루틴 꼭 실천해보세요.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하루 십 분 독서 루틴으로 멘탈 관리하기.
꾸준함, 사실 말은 쉬운데 진짜 제일 어려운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요즘 독서를 할 때 십 분만 읽자 이 생각으로 실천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길게 읽으려면요, 오히려 시작이 더 어려워지더라고요. 자기 전에 진짜 누워서 십 분 타이머를 해놓고요, 핸드폰을 보는 대신에 책을 읽고 있습니다. 마치 스트레칭 하듯이 가볍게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신기하게도 진짜 딱 십 분을 넘어가면요, 몇 장을 더 읽게 되거든요. 그리고 훨씬 더 잠도 잘 오더라고요. 이게 짧더라도요, 매일같이 책 속의 문장을 한 줄이라도 읽고 자면요, 내 생각이 조금씩 정리되고 그리고 이 마음도 덜 흔들리더라고요. 멘탈 관리용으로 책 읽는 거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보다요, 조금이라도 해보는 마음, 그게 진짜 자기관리의 시작이거든요. 저속노화는 결국 나 자신을 존중하는 루틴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루틴들 소소하지만 실천해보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낄 거예요. 하나씩만 실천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